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안녕하세요. 아쿠아푸름입니다. 오늘 영상을 찍게 되는 이유는 제가 추천하는 새로운 여과기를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매장에서 사용하는 모든 여과기는 대부분 바사에서 나온 스펀지 여과기예요. 브로아를 쓰시면은 대부분 이런 스펀지 여과기를 많이 쓰시는데, 이건 나온 지 얼마 안 된 제품이고 국내에서 생산되어 만들어진 제품으로 알고 있습니다. 보면 저는 이 제품을 구매했고요. BASA 스펀지 여과기 일체형 그레이 제품이에요. 이제 블랙도 있는데 블랙 같은 경우는 여기 보이는 이 스펀지 여과기가 그레이가 아니라 블랙으로 되어 있고 가격도 조금 더 비싸다고 합니다. 이런 스펀지 종류에 따라서 가격이 조금 다르고요. 또 형태에 따라서 크기에 따라서 조금 다릅니다. 이 제품은 BASA 스펀지 여과기 이 중에서는 가장 큰 제품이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보시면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바사에서는 여러가지 여과기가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설치를 하면 이렇게 되어 있고, 제가 이 제품을 사용하게 된 이유는 저도 물생활을 한 10년 이상 했거든요. 10년 이상 하면서 거의 대부분 스펀지 여과기를 사용을 했어요. 근데 스펀지 여과기 단점이 생각보다 많아요. 물론 장점도 생각보다 많은데, 장점이 많은 여과기인데 단점도 장점 못지않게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좋은 여과기가 있지 않을까 찾고 찾고 찾다가 최근에 알게 된 여과기예요. 스펀지 여과기의 장점이라면은 브로아 사용하면 수조가 여러 개일 때 브로아 하나로도 이런 스펀지 여과기를 여러 개 돌릴 수가 있고, 그리고 이 안에서 사는 미생물들이 다른 여과기보다 안전하게 물을 잡아주는 그런 점도 있었고요.
또 다른 장점이라면 일단 가격이 다른 여과기에 비해 저렴하다는 점이 있어요. 그리고 설치도 쉽고요. 물론 단점이라면 스펀지 여과기 단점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전에 사용하던 스펀지 여과기는 환수를 할 때 스펀지 물 적셔져 있잖아요. 그래서 그 무게 때문에 설치한 위치에서 좀 내려가 있다든지, 아니면은 물 공기 토출구가 슬러지에 자주 막혀서 여러 번 뚫어져야 된다든지, 또 미관상 별로 보기 좋지 않은 모습이 있어요. 단점으로. 그리고 기포로 인해 물이 많이 튀어서 이제 유리 수조에 조금 얼룩이 보이게끔 만들어지는 그런 단점도 있습니다. 하여튼 좀 단점도 꽤 많은 여과기인데, 이 BASA 스펀지 여과기는 그 단점을 조금이나마 개선하려고 노력을 많이 한 제품이라서 제가 이렇게 추천을 드리려고 해요. 그럼 안에 내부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안에 내용물을 살펴보면 이렇게 총 대롱이 함께 있는 하나, 이쪽 스펀지 둘, 그리고 여기 사용 설명서, 이렇게 세 가지가 있거든요. 여기는 다른 이제 스펀지 여과기와는 다르게 이제 여기 확산기라고 해서 슬러지에 막히면 나중에 뽑아가지고 청소할 수 있게끔, 그리고 재사용할 수 있게끔 하는 그런 기능이 들어간 확산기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스펀지 여과기 제품과 다르게 이런 아크릴로 제작이 되어 있고요. 이 아크릴 뒤에 벽면에 설치해서 이렇게 꾹 눌러주면 이제 이런 식으로 고정이 되는 형태예요. 그리고 좀 더 좋았던 점은 스펀지 여과기 위아래로 내릴 때 뽁뽁이로 하면은 뽁뽁이가 자꾸 떼진다든지 움직이기 힘들다거나 그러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이렇게 내려갔다 올라갔다 높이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굉장히 편리하죠. 그리고 추가적인 이런 부속이 들어있는데요. 이게 스플래시 가드라고 해서 물튀김 방지 커버예요.
보시면 이런 식으로 앞쪽에 사용하는 거고요. 다른 제품에는 이런 부가적인 장치가 없어서 이제 앞쪽으로 토출되기 시작하면은 이런 물튀김이 좀 많이 발생되죠. 근데 이런 것까지 기본적으로 염두해서 구성품에 넣어준 점이 굉장히 저는 마음에 들고요. 그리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점, 이것도 굉장히 큰 메리트고요. 그리고 뒤쪽 걸이가 뽁뽁이가 아니고 이런 아크릴로 되어 있어서 조금 왔다 갔다 위치를 변경한다던가 스펀지 여과기를 떼기가 굉장히 편하게 되어 있다는 점, 이 점도 장점입니다. 스펀지는 제가 좋아하는 부드러운 느낌의 스펀지고요. 조립을 다 하면 이런 식으로 조립이 되어집니다. 이게 좀 떨어지네요. 왔다 갔다 할 때. 이런 식으로 어쨌든 사용을 할 수 있는 여과기고요. 추가적으로 안쪽에 이런 대롱이 있는데 이 대롱은 초기 설치 시에 안에 있는 기포를 빼줄 수 있는 그런 대롱이라고 합니다. 여기에 설치해서 사용을 해주면 되고요. 길이가 길면 잘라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다른 여과기에서는 볼 수 없는 조금 사용자들의 편의성을 많이 좀 개선하려고 노력을 한 제품으로 보여져요. 그래서 혹시나 스펀지 여과기를 사용하실 때 다른 제품도 물론 좋지만 저는 이 제품으로 추천을 조금 드리고 싶고요. 제가 돈을 받거나 이거를 협찬 받았거나 이래서 그런 건 아니고 저도 10년 동안 물생활을 했기 때문에 그에 따른 좀 스펀지 여과기의 단점을 저도 많이 느끼고 불편해했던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이 제품을 추천드리는 거고요. 하여튼 좀 가장 최근에 나온 여과기 중에 하나고, 그리고 국산 제품이라는 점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가격은 제가 알기로 이 제품 같은 경우 정가가 14,000원인가 그럴 건데 인터넷 최저가로는 조금 더 싸게 구매를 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또 물론 이 제품이 모든 장점만 있는 건 아니고 물론 단점도 있을 겁니다. 분명 단점도 있는데 어쨌든 다른 스펀지 여과기에 비하면은 단점이 조금 더 적다고 보시면 되고, 제가 여기 매장에 보시면 다 이 제품으로 이렇게 설치를 다 했단 말이죠. 심지어 여기 보이는 금붕어항도 이 제품으로 설치를 했어요. 보이시죠? 근데 이제 한 70 몇 개를 조립하면서 느낀 게 조금 단점 아닌, 아니요, 단점이죠. 단점이라고 생각되는 게, 여기 보시면 위아래로 이렇게 높이 조절을 하는데, 이게 어떤 제품은 빡빡하게 돼 있어서 고정이 잘 되고, 어떤 제품은 이 유격이, 여기 사이 유격이 너무 커가지고 그냥 스르륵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여기 안에 스트로를 잘라서 안 빠지게끔 고정을 시킨다든지 그런 게 제품의 절반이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조금 더 제품 판매하실 때 좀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차라리 이렇게 잘 왔다 갔다 하는 것보다는 빡빡한 게 고정하는 데 있어서 좀 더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간혹 제가 70 몇 개를 사다 보니까 간혹 가서 이런 부품들이 없거나 좀 하는 경우가 꽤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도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까 조금 부족할 수도 있지만 어쨌든 저는 그 부분도 조금 불만스러운 부분이긴 했습니다. 그러나 전반적으로 이제 사용하는 이제 브리더 분들의 그런 불편한 점을 개선하려고 노력했다는 점에서 굉장히 큰 점수를 주고 싶고요. 실제 작동되는 모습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물이 많이 튀지 않아요. 물론 조금 이 기포를 세게 쓴다면 더 많이 튀겠지만요. 이렇게. 그리고 깔끔하게 고정을 할 수 있다는 점, 굉장히 큰 메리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스펀지 여과기 보통 초록색인데 이 초록색을 굉장히 싫어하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 싫어하시면 이 제품으로 한번 추천드려 볼게요. 이렇게 스펀지 여과기 추천 영상 마무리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다시 뵐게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